의령에서 생산되는 우리 종이, 한지가 탁월한 품질을 인정받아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 각국에서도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천년이 지나도 변함없는 의령 한지의 특수성이 문화재 복원에 적합하기 때문인데요. 송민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닥나무를 삶은 걸쭉한 풀을 체에 받아 올립니다. 적게는 10번, 많게는 200번까지 울퉁불퉁한 곳 없이 평편하게 쌓아 올리는 것이 좋은 종이를 만드는 관건입니다. 반세기 넘게 한지를 만들어 온 장인의 정성과 섬세한 손감각이 빚어낸 겁니다.
정성이 안 들어가면요, 이래 만들어내지 못해요. 딱 거의 종이 딱 뜨게 되면은 이거밖에 신경 안 써요. 다른 건 신경 쓸 수가 없어요.
이런 전통적인 제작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의령 한지는 천년이 지나도 변함없는 품질로 문화재 복원용으로 주로 쓰입니다. 통풍성과 방충 효과가 뛰어난 의령의 신현세 한지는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로마 국립도서 병리학 연구소에서 고서나 미술품을 복원하는 데 적합하다는 인증을 받았습니다. 동물 가죽인 양피지를 주로 쓰는 서양에서 식물성인 한지의 보존성을 높이 샀다는 점에서 의미가 더 큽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예일대와 하버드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도 제작 요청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 대한민국 위상을 제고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같이 힘을 합해서 이 전통 한지가 계속해서 보존되고 개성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길을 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재청과 이탈리아 문화부가 지난해 문화유산 MOU를 체결하는 등 전통 한지가 문화 교류의 시너지 효과도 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송민아입니다.